안녕하세요, 탐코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 목소리와 AI 목소리를 절반 절반 섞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판결문이 하나 나왔어요. 손해배상 소송 판결문은 아니고 서울노동청이 민희진에게 직장괴롭힘이 맞다고 과태료를 부과했잖아요. 이 과태료에 대해서 정식 재판을 청구했고 그 결과가 지난주 나왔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거기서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민희진의 또 폭언들이 드러나요. 민희진은 2023년 10월 6일 전 직원이 포함된 단체 카톡방에서 입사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이 직원에게 밥통, 띨띨, 바보, 푼수 같은 소리, 개한심, 멍청, 초딩, 염치가 없다 등의 조롱을 하였다고 합니다. 또 2023년 12월 1일에는 다시 이 여직원을 상대로 씨발, 전라처 답답해 등의 쌍욕을 날렸다고 합니다. 이 12월 1일자에는 카톡이라는 말이 없는 거 보면 그냥 사람 보는 앞에서 저 말을 쏟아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판결문에 나타나는 민희진의 항변을 보면 이건 직장괴롭힘이 아니다. 친근한 표현을 사용해서 업무 태도를 지도했다라고 반박합니다. 여러분도 어이없으시죠? 친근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친근한 사람한테 이 띨띨한 푼수야, 이 개한심한 멍청한 초딩아, 아 씨발 졸라 쳐답답해 등의 말을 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근데 민희진 자기는 대중을 상대로 악성 댓글을 고소한 적이 있었죠. 위자료도 받아냈고요. 이때 나왔던 표현이 미친 X, 어우 진짜 X여우 같은 X, 이런 요망한 X, 이런 글들한테는 20만 원을 받아냈고 딱 세 글자 미친 X라고 남긴 사람한테는 10만 원의 손해배상을 받아냈습니다. 아니 이 정도 수준이면 씨발도 친근한 표현이라는 민희진 주장에 따르면 훨씬 더 애정이 넘치고 친근한 표현이 아닌가요? 더 어이없는 게 있습니다. 노동청에서 민희진에게 500만 원을 과태료 부과했는데 요번 법원은 300만 원으로 액수를 줄입니다. 그러자 민희진이 뭐라고 하느냐? 일부 승소했다고 언론 플레이를 합니다. 법원에서 200만 원 감액한 이유가 죄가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증거가 좀 부족하다, 자료가 부족하다는 의미였거든요. 마치 살인자가 1심에서 징역 20년 받았다가 2심에서 징역 15년으로 낮아지니까 아 승소했다, 저 일부 승소했어요, 이렇게 기뻐하고 있는 거죠. 정말 민희진의 사고방식은 도대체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알면서 저러는 건지 정말 모르고 저러는 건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애초부터 이 사건은 민희진이 당사자가 아니에요. 민희진의 오른팔이었던 부하 직원과의 사건이란 말이에요. 민희진이 쌍욕한 거는 이 직원이 애초부터 문제를 삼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민희진이 일을 키워버린 거라고요. 민희진의 부하 직원이자 임원을 이 전 직원이 성희롱으로 고소했던 게 최초의 사건이고, 그리고 그 사건은 뭐였냐면 상대편 거래처하고 만남이 있었는데 민희진의 부하 직원하고 이 직원이 같이 나가기로 했대요. 이 여직원하고. 그런데 갑자기 가다가 아 갑자기 일이 생겼다 그러면서 딱 여직원만 내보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나중에 고의로 젊은 여자가 혼자 나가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해서 내보냈던 거죠. 그걸 가지고 문제 삼은 건데 일이 이렇게 민희진하고 2억 손해배상 소송까지 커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과정에서 또 민희진이 엄청나게 쌍욕을 날리고 무리수를 띄웁니다. 그 과정을 AI 목소리로 잠깐 들어보세요.
여성 직원은 사내 윤리 규정 위반으로 남성 임원을 신고합니다. 민희진은 신고당한 남성 임원과 카톡을 주고받으며 여직원을 고소하라고까지 시킵니다. 그러면서 여직원을 향해 이런 표현을 씁니다. 제대로 인실족 먹여라 시학년. 인실족이란 단어는 인생은 실전이야 종만화의 줄임말입니다. 특히 같은 여자를 바라보는 민희진의 시각이 놀랍습니다. 일도 개같이 하면서 이런 거나 신고하는 년들, 일이나 잘하면 몰라, 기집애, 개줌마, 패밀륨 등으로 여자를 비하하며 삐해버리고 싶다고 말합니다. 마지막에는 삐년아 뒤져봐라 욕설을 퍼붓습니다. 여직원이 재조사를 요구하자 하이브는 외부 감사기관을 선정하여 남성 임원에 대해 재조사를 시작합니다. 하이브가 남성 임원의 노트북 등 정보들을 수거하는 과정에서 남자 임원은 강압과 불법이 있었다면서 하이브 경영진을 직장 내 괴롭힘으로 노동부에 고발합니다. 직원을 괴롭힌 남자 임원이 이번에는 거꾸로 자기가 괴롭힘 당했다고 회사를 고발하는 어이가 없는 사건이죠. 남성 임원의 노동청 고발은 알고 보니 민희진이 사주한 것이었습니다. 하이브 경영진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하라고 지시한 텔레그램이 언론기관에 확보가 됐습니다. 민희진은 남성 임원에게 여직원의 신고에 대한 맞대응하여 방시혁과 하이브를 압박하라고 조언합니다. 이에 대해 남성 임원은 말씀 들어보니 신고하는 게 의미 있겠다. 효력을 발생시키려면 회사에 붙어 있어야겠다고 답합니다. 또 민희진은 휴가와 병가를 적절히 쓰면서 신고하고 좀 버텨보라고 말합니다. 남성 임원은 실제로 휴가와 병가를 번갈아 사용하며 재조사 일정을 지연시키고 불성실하게 임합니다. 또 민희진의 지시대로 한 달 뒤 고용부의 하이브 경영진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합니다. 당연히 노동부는 하이브에 대해 무혐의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민희진은 남성 임원을 위해서 남성의 입장문까지 직접 코치하며 무고죄로 맞고소하라고 지시합니다. 여직원의 신세를 조지게 해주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남성 임원과 여직원의 사건이 언론을 통해 대중에게 널리 알려지자 민희진은 남성 임원과 여직원이 주고받았던 카톡을 자기 인스타에 공개하며 동시에 자기가 직접 여직원을 비난하는 장문의 글을 올려버립니다. 남들 사이에 주고받은 톡을 제3자가 자기 인스타에 올려버린 겁니다. 또 여직원을 향해 너 일 못했잖아. 너 하이브니? 너도 술자리 즐기지 않았느냐? 라고 노골적으로 대중 앞에서 인신공격합니다. 또 일도 못했다는 증거로 여직원의 연봉도 공개해버립니다. 자기가 빠져나가기 위해서는 남이 피해를 입든 말든 어떤 행동이라도 불사하는 민희진의 모습이 잘 드러납니다. 하지만 디스패치가 후속 보도를 통해 민희진의 실상이 더 까발려집니다. 민희진이 남성 임원에게 이렇게 저렇게 쓰라고 코치해준 카톡의 문장과 남성 임원이 나중에 회사 감사팀에 제출한 입장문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다는 게 드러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성 임원은 민희진이 시킨 대로 여직원에게 소송을 겁니다. 이 모든 실상을 알게 된 여성 직원은 남성 임원뿐만 아니라 민희진에 대해서도 근로기준법 위반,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고소하고 가압류를 진행하고 동시에 손해배상 소송까지 걸었습니다. 단순히 남성 임원 편만 들었더라면 모르겠는데 여직원을 오히려 무고죄로 고발해라, 노동청에 하이브를 신고하라며 이를 키운 것이 자신을 사지로 몰아넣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을 다시 정리해보면 성희롱으로 민희진의 부하 직원을 사내 고발을 했어요. 하이브에서 어도어를 조사를 해요. 그리고 민희진에게 경고 조치해라 권유합니다. 그럼 경고 조치하고 했으면 끝나요. 근데 민희진이 뭐라고 버티냐? 경고도 안 된다. 아무것도 안 된다. 난 아예 잘못 없어요. 내 부하도 아무 잘못 없어. 이렇게 하이브에게 막 항의를 해요. 그런데 결국은 하이브가 뭐 직장 괴롭힘하고 성희롱까지는 인정하기 어렵더라도 언행이 적절하지 않았으니까 그냥 경고하세요 라고 권고를 합니다. 이게 3월 14일이고 그 다음날 민희진이 이 여직원의 신고가 의도를 가진 보복성 허위 신고다. 그러면서 하이브에게 반항을 한 거예요. 이렇게 민희진이 일을 키워버린 거죠. 이번에 나온 정식 재판 결과, 노동청 과태료 부과에 대한 정식 재판 결과에 대해서 또 보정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300만 원 나온 재판의 결과를 가지고도 계속 재판에서 또 다투겠다는 거죠. 요건 아마 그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곧 있을 손해배상 소송, 이 직원과의 손해배상 소송에서 지면 안 되니까 이 자료를 갖다가 못 쓰게 하려는 거겠죠. 민희진은 도대체 왜 이런 무리한 일을 벌였을까요? 이 직장 괴롭힘 피해자인 여직원 하나를 담그자고 세종 변호사 7명을 고용해가지고 지금까지 끌고 오는 겁니다. 이거 무슨 불굴의 의지도 아니고 무대뽀도 아니고 도대체 납득이 안 됩니다. 그나마 이유를 좀 쥐어짜내서 판단해보면, 첫 번째는 이 사건 담당자인 남자 임원이 어도어의 탈출을 함께 도모했던 오른팔 임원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충성을 다 바치는 이 임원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자기의 심복, 이번 일의 거사를 가장 크게 돕고 있는 심복이 조금이라도 불이익을 받으면 안 되니까 그에 대한 보호한다는 제스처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랬던 게 아닐까. 두 번째는 자기 부하 직원을 아낀다고 뭐 그렇게 했겠어요. 민희진의 인격상. 사실은 하이브를 이 사건에 끌어들이려고 했었어요. 르세라핌, 아일릿, BTS 뭐 눈에 띄는 대로 닥치는 대로 그냥 해코지하고 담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직원도 여기에 연루된 겁니다. 그 당시에 뭐라고 언론 플레이를 했냐면 이 여직원이 하이브가 시켜서 이렇게 한 거다. 헤드라인 따기 위해서 안물안궁한 거예요. 저는 이 이유가 가장 크다고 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이거 부메랑으로 돌아와요. 왜냐하면 여직원과의 소송에서 지면 주주간 계약이 해지 사유가 되잖아요. 그러면 풋옵션 날라가요. 더구나 하이브가 경고해라 이렇게 했는데 어도의 대표이사로서 부적절하게 처신한 거잖아요. 부당하게 부하를 감싼 것도 문제지만 하이브의 지시를 따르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대주주의 뜻을 거슬렀으니까 계약이 해지가 되고 풋옵션이 날라가죠. 또 하나는 배임죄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이 사건의 당사자가 자기 부하 직원 오른팔이에요. 가장 자기의 그 배임죄를 뒷받침해줬던 주동자죠. 그 재판에도 좋을 일 없잖아요. 결국 민희진의 신빙성을 떨어뜨리는 일인데, 하여간 수십억 연봉을 받고 1,000억 원대 풋옵션까지 가지고 있었던 회사 대표가 어떻게 입사한 지 한 달밖에 안 되는 여직원한테 이렇게 쌍욕을 하나요?
어떻게 보면 민희진이 SM부터 지금까지 쌓아올렸던 성과가 어떻게 축적되어 왔는지 조금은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8, 90년대는요, 저렇게 욕을 입에 달고 사는 상사들 꽤 많았고 부하들의 공을 가로채는 상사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전 직원과의 손해배상 소송이 있네요. 이 재판에서 질 거 뻔하죠? 오늘은 전 직원과 민희진과의 소송을 살펴봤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